네, 많이 왔지 여기.
산막이 옛길 많이 왔어요. 우리 김여사 오늘도 주연으로 출연했습니다. 아이고, 결혼한 친구 이 친구예요. 이렇게 벌써 신혼여행을 산막이로 오신 거예요?
네.
아이고, 아주 조촐하게 결혼식도 치르시더니 신혼여행도 이렇게 산막이 길로 오셨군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여기 나무도 뜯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laughs> 많이 다니지 말고 이런 걸로 다니세요.
아이고, 왜 불경기 외국 올라가. 우리 한국에 다녀야지.
그 소리 하면 안 되지.
네? 외국 안 갈 거야.
알았어요.
비싸서.
아주 신혼여행을 좋은 곳으로 오셨군요. <laughs>
여기 너무너무 좋아. 강가에 가봐요 한번.
아이고, 예.
시원하니 그냥.
산막이 길 좋아요.
여기부터 걸어가세요.
응?
여기부터 걸어가세요.
걸어가라고.
아, 우리 다리까지 올라가.
또 있어. 두 길.
그러니까 글로 속 빠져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저쪽 길도 좋아.
네.
거기 우리 가봤는데 산길
43년생 할머니가 쓴 글. 얄미운 노루. 아이고, 이거 가는 것보다 이런 걸 봐요. 보고 가야지 재밌는디. 아이고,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아유, 재밌어, 재밌어. 동네 회관에서 많이 많이 써놨네 할머니들이. 이상분 할머니 1939년도 출생이네요. 여기는. 봄이 오니 즐겁다. 우리 마당에는 싹이 파릇파릇. 아이고. 암수야 이게?
응, 그렇지.
진짜.
음양수. 저기요.
응?
둘이 키우는 옥동자를 한대.
엄마, 옥동자도 낳는데?
여자는 옥동자를 잉태한다고 함.
오유. 그러면 70에도 옥동자 날 수 있대? 어? 한국마마께서도 옥동자를 생산할 수 있단 말씀이요. <laughs> 빈국마마는 아니되옵니다. 꽤 길어. 이쪽에서 그쪽으로 나가는 것도 있어.
남이 왜 그렇게 바쁜 거야? 색깔 보면 알지.
색깔이 화려하면 꽃뱀이라 했는데. 뱀이다! 움직이도 않냐?
독사가. 아저씨는 알 텐데. 아저씨는 이게
또 소리 나는데?
독산지 살모산지.
뱀이다! 해볼까? <laughs> 오나?
뱀이야! 맛도 좋고 몸에 좋고. <laughs> 그 노래 어떻게 하지? 뱀이야!
일로 와. <laughs> 갑시다. 산막이 나룻방에 1.8km 가야 돼.
스핑크스 같네 진짜.
근데 두 갈래로 어떻게 자라지? 그지?
응.
한 통 나와서 두 갈래로 자란 거 아니야? 응.
귀한 약수의 비밀.
안전뱅이를 걸겠대, 이 물이.
오하, 세상에.
응?
야, 저 나무에서 물이 나온다.
내가 그럼 아, 진짜? 몰랐네, 이거를. 어머머머, 나무 사이로. 이게 썩은 나무겠지? 거기다
계속 한다잖아.
나무에서 물이 나와.
뚫어놨겠지. 느릅나무과 약수 이름.
흐르는 물도 떠주는다. 이 복을 받을지어다. 물 나오도 안 나오도. 감사합니다.
뱀은 여러 개구나. 아, 네 개다.
음.
와, 뿔 좀 봐, 뿔. 누가 이렇게 잘했대? 뿔!
물.
소뿔도 이렇게 잘 만들었잖아.
뭐 소야 이게 사람이 하려냐.
소지, 소로 한 거지.
아니 얘 엉덩이 봐봐.
다리 쭉 뻗었지, 소가.
아 뜨거.
이게 운목이야?
1515년 전, 15년에. 그래, 500년 정도 돼 보이네, 이거 보니까. 대문이고 뭐고.
500년 전에 지어졌던 거요.
와, 엄청나다. 이거 노수신, 그 문신이야?
그 사람을 유배시키려고.
노수신이, 어머, 유배했던 곳이야.
아니, 문짝도 떨어지고 왜 관리를 이렇게 안 해요?
아유, 관리가 안 될 뿐이지.
서로게.
이거 그 시절에 진 거 맞네. 500년, 500여 년 된 거 맞네.
바닥에 똥 봐. 저기 쥐똥인가 봐.
뭔 똥이냐.
저기 도배는 왜 저래?
저 뒷동 맞네.
도배는 문이 저 색깔 있는 걸 그렇게 한 거네.
그렇게?
그런데 이 문짝 보니까 진짜 그 시절.
저 현판 뭐 이건 저것도 뭐라 야 엄청 써있네.
이야, 대단하다.
몇 년 됐다고 이게?
500년.
500년
근데 집이 안 무너지네?
수월정.
아, 이거 봐. 이 돌, 주춧돌 다른 거 봐.
근데 세면으로 보수했어 한번.
아니, 주춧돌.
응.
그 옛날 사람들 사진 안 그랬지?
이건 진짜잖아. 그때 거잖아.
나무는 그렇지.
딱 보기에도 나무 그때 거 맞네.
아 경복궁 뭐고 다 그때 그 이잖아.
아, 부엌도 없고.
와, 진짜. 나무가 더 오래 가는 것 같아.
이거 기름칠 하잖아.
나무가 보수하면 더 오래 갈 것 같아.
불 땡기고 밥 해먹은 데가 없어.
야,
불 땡비야 있지?
이거 뭐, 어?
불 땡비 있는데 밥 해먹고 그런 데가 없다고. 부엌이 없다고, 부엌이.
무너졌나 보지. 따로 있다가.
방 그거 발라놓은 거 봐. 바닥에 저기 저쪽 전지.
당연히.
안 열리지?
예.
나는 잠궈놨지.
그래도 요 작은 곳에 살았다는 거.
아니 옛날 집도 다 이랬지 뭐.
근데 그렇게 그때 왜 그렇게 적은 방이 이렇게 작게 안 느껴졌을까? 다락 있는 것도 똑같네. 거의 우리네도 일반 방이 다 요만했지 뭐.
응, 딱이지.
근데 여기서 5, 6명씩 어떻게 잤을까?
아우, 세상에. 그 시절 나무 느낌이 나네.
이게 다락이야. <laughs>
어. 뭘 잘못해서 유배 왔어. 아이, 배 보기만 해도 멀미나네.